네, 이거 시청자 한 분이 아까 진 엔딩 보고 한번 엔딩 그냥 보기만 해도 히든 엔딩이 나온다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히든 엔딩이 나온다네요. 그냥 깨기만 해도. 가봅시다. 아, 근데 나 거의 이 게임 그냥 마스터임. 다음 그냥 이제 그냥 마스터임 일단. 이제 그냥 다 기억함 그냥. 일단 그냥 마스터임. 문제 없고 문제 없고 문제 없고 문제 없고 문제 없고. 아, 시작부터 이게 나오냐. 아, 제일 귀찮은 건데. 하고 바로. 야, 왜 멈춰? 어, 그렇지. 오른쪽, 왼쪽, 아래 앉아서 가기, 그리고 뛰기. 도착. 오케이. 쉽죠? 그냥 마스터 했죠? 일단 이 게임 개 많이 함. <laughs> 문제 없고 문제 없고 문제 없고 문제 없고 문제 없고요. 여기도 문제 없고요. 여기도 문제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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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없고요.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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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 여기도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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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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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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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 없고요. 404도 없죠. 없고 없고 없어요. 돌아갑시다. 예, 한 번만 더 깨면 히든엔딩 나온다 해서 하는 겁니다. 안 나오면 이제 뭐 보상해 주시겠죠? <laughs> 장난이고. <clears throat> 근데 그냥 깨기만 해도 히든 엔딩이 나올라나? 안 나올 것 같은데? 어. 아, 담배 피는 거다. 이거 메뚜기거든요? 오케이. 뭐야, 비켜. 안 나오면 아쉬운 거라고? 어이가 없네. <laughs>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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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없어. 다 없어요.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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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고. 이 문제 있어요. <laughs> 4층 벌써 마지막 층이네? 아, 이거 그거다. 네. 앞으로 쭉 달리면 돼 이거 그냥. 엔딩 나오거든요 이제? 개뿔리겠는데 그냥? 히든엔딩. 뭐야? 진짜네? 환상. 마지막에 통과할 환상을 달성하기. 뭐야 이거? 뭐야? 우와. 뭐죠? 뭐지? 우와. 뭐야? 어? 뭐야? 뭐 안 되는데요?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해 지고 있다고? 아, 그러네. 해 지고 있네. 해진다 진짜. 뭐야? 해지는데? 그러니까. 텔레토비 안녕. 헤어질 시간이에요. <laughs> 뭐지?
문 열렸어. 들어가도 되겠지 이거? 까마귀다. 뭐 티베깅 하라는 건가? 뭐야? 이게 끝이에요? 끝? <laughs> 아, 까마귀랑 여자 둘 다 선불했다. 끝? <laughs> 더 없나? 숨겨진 가지가 3개 더 있다고 하긴 하는데 끝인가 봐요. <laughs> 네, 여기까지.